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을 책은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입니다. 조던피터슨의 책입니다. 아, 너무나 유명한 조던피터슨의 책을 여러분과 함께 읽게 되어서 너무너무 흥분되고 기쁩니다. 전 세계 모든 젊은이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 조던 피터슨의 책과 강연을 통해서 음, 얼마나 인생에 대해서 많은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막막하고 의미 없는 삶을 어, 자기의 가장 소중한 삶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이 책이 어, 저에게도 굉장히 소중한 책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이 책을 사면서 음, 이 책이 장장 오백오십 페이지가 넘는 아주 두꺼운 책이에요. 그래서 아, 이제 여유가 있을 때 내가 한번 이제 이 책을 잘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책을 샀는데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너무 매력이 있는 책이라 어, 제가 여유 있는 시간이 날 때까지 기다릴 그럴, 어, 마음이 없었습니다. 정말 너무 빠져들었고요. 많은 것을 생각하고 제 온몸의 신경 하나하나가 이렇게 반응하면서 이 책을, 어, 아주 열심히 아주 열정적으로 읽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그 추천하시는 분이 아버지가 나에게 들려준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이 책을 읽었다라고 했다는데 어, 저도 사실 그런 마음이었고요. 아주 인생의 중요한, 어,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캐나다 토론토의 토론토 대학 U of T의 심리학 교수로 있는 이 조던피터슨, 어, 이분이 이 단지 이 토론토뿐만 아니라 전 북미에 그리고, 어, 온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그들이 얼마나 이 열정적인 강의를 좋아하고 그러는지 이해가 갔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프롤로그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는 짧은 역사와 긴 역사가 있다. 먼저 짧은 역사부터 시작해보자. 이천십이 년 나는 쿼라라는 질의응답 사이트에 글을 기고하기 시작했다. 쿼라에서는 누구나 어떤 종류의 질문이든 할 수 있고 누구라도 대답할 수 있다. 독자는 마음에 드는 대답에 추천 버튼을 누르고 마음에 들지 않는 대답에 비추천 버튼을 누른다. 이런 과정을 통해 좋은 답글은 위로 올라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그렇지 않은 답글은 아래로 내려가 관심에서 멀어진다.
당시 나는 이 사이트가 매우 흥미로웠다. 무엇보다 누구라도 자유롭게 참석할 수 있는 무질서가 마음에 들었다. 흥미진진한 논쟁이 많았고 하나의 질문에 무궁무진한 의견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지켜보는 재미도 있었다. 휴식을 취하거나 일하기 싫을 때 쿼라에 접속해 내가 답글을 달 만한 질문을 찾아 뒤적거리곤 했다. 행복과 만족의 차이는 무엇인가? 나이 들수록 좋아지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등의 질문들에 대해 나름대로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조심스럽게 답글을 달았다. 쿼라에서는 내가 쓴 답글의 조회수와 추천수가 얼마나 되는지 쉽게 확인할 수가 있다. 그걸 보면 내 설득 능력이 어느 정도이고 남들이 내 의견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대략 파악할 수 있다. 답변을 읽은 사람들 중 소수만 추천 버튼을 누른다. 어떻게 해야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답글을 올린 지 오 년이 지난 지금 그 글을 읽은 사람은 얼마 되지 않는다. 만 사천 회 조회, 백십삼 회 추천. 나이 들수록 좋아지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쓴 답글을 읽은 사람은 훨씬 더 적다. 조회수는 칠천이백 회에 불과하고 추천은 고작 삼십육 회뿐이다. 얼마 후 나는 누구나 알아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 답글을 올렸다. 삶의 귀감이 되는 법칙과 격언을 목록으로 만든 답글이었다. 진지한 것도 있지만 농담처럼 가벼운 것도 있었다. 고통마저도 감사하라. 싫어하는 것은 하지 말라. 어떤 것도 안개 속에 감추지 말라 등등 쿼라 독자들은 이 목록을 무척 좋아했다. 그들은 각자 의견을 보태며 내 글을 공유했다. 이 목록 인쇄해서 갖고 다님. 완전 대박. 쿼라에서 본 글 중 최고라는 식의 반응이었다. 지금 내가 교수로 있는 토론토 대학 학생들도 이 목록이 정말 마음에 든다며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누구나 알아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에 관한 내 답글은 십이만 명이 읽고 이천삼백 회 추천을 받았다. 쿼라에 올라온 약 육십만 건의 질문 중 추천수 이천 회를 넘긴 답글은 수백 건에 불과하다. 일하기 싫을 때 시간을 보내던 사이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만 허락된 영광을 누린 것이다.
처음 인생의 법칙 목록을 쓸 때는 그런 폭발적인 반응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그 글을 올린 전후로 몇 달 동안 육십 편 정도의 답글을 썼다. 다른 글을 읽을 때도 정성을 다했다. 쿼라 사람들 반응은 잔인할 정도로 솔직하다. 응답자는 모두 익명이고 전혀 사심이 없다. 그들은 편견 없이 자발적으로 의견을 낸다. 나는 왜 그 글만 유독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는지 생각해 보았다. 어쩌면 내가 제시한 인생의 법칙이 익숙한 것과 낯선 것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한 덕분일 수도 있고, 그런 법칙에 함축된 의미에 독자들이 끌린 덕분일 수도 있다. 어쩌면 그냥 사람들이 그런 식의 목록을 좋아해서일 수도 있다. 그 일이 있기 몇 달 전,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삼월 나는 한 저작권 대리인으로부터 이메일을 한 통 받았다. 그녀는 내가 씨비씨 캐나다 방송공사 라디오 행복의 비밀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행복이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한 말을 인상 깊게 들었다고 했다. 나는 수십 년 전부터 이십 세기의 암울한 면을 다룬 책을 많이 읽었고 특히 나치 독일과 소련에 관심이 많았다. 소련 강제 노동 수용소의 섬뜩한 현실을 치밀하게 기록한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은 인간이 행복을 위해 창조되었다고 주장하는 이데올로기는 작업반장이 휘두르는 몽둥이로 한 대만 맞아도 사라질 한심한 이데올로기라고 말한 적이 있다. 삶의 위기에 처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고통은 행복한 삶을 위한 노력을 비웃는다. 나는 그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보다 더 깊은 의미를 지닌 무엇인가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그런 의미는 오래전부터 전해오는 위대한 민담과 이야기에 꾸준히 등장하고 행복보다는 고통을 맞닥뜨릴 때 나타나는 인간의 특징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도 지적했다. 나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하루에 세 시간씩 규칙적으로 작업한 끝에 의미의 지도, 믿음의 구조라는 책을 발표했다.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을 쓰기 전까지 내가 쓴 유일한 책이었다. 그 책을 쓰면서부터 지금까지 나는 그 책의 일부를 강의 교재로 활용해왔다. 처음에는 하버드 대학에서 강의했고 지금은 토론토 대학에서 강의하고 있다. 나는 내 책 의미의 지도에서 과거의 위대한 신화와 종교 이야기, 특히 과거 구비문학에서 파생된 이야기들은 사건 서술보다 도덕적인 내용 전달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주장했다. 세상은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가에 대한 주제보다는 인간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에 대한 주제를 주로 다루었다. 우리 조상은 세계를 사물들이 배열된 공간이 아니라 드라마 무대로 보았다. 나는 그 책에서 드라마적 세계를 구성하는 요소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혼돈과 질서라고 생각하게 된 과정을 설명했다. 질서의 공간에서는 모든 사람이 사회적 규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행동함으로 예측할 수 있고 협력적이다. 질서는 사회 구조가 잘 갖춰진 세계이고 이미 탐험이 끝난 구역이자 친숙한 공간이다. 질서의 상태는 일반적으로 남성적인 상징이나 상상으로 그려진다. 질서는 현명한 왕과 폭군이 영원히 공존하는 상태다. 우리가 속한 사회가 구조적인 면과 억압적인 면을 동시에 지닌 것처럼 말이다. 반면에 혼돈, 카오스는 예상하지 못한 뜻밖의 사건이 벌어지는 공간이자 시간이다. 혼돈은 무척 사소한 형태로 나타난다. 예를 들어 잘 아는 사람들 모임에서 농담을 했는데 당황스러울 정도로 분위기가 차가워지는 경우를 생각해보라. 또 갑자기 직장에서 해고를 당했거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처럼 혼돈이 재앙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예도 있다. 남성으로 상징되는 질서와 달리 혼돈은 주로 여성적인 상징이나 상상으로 표현된다. 혼돈은 흔하고 익숙한 것들 사이에서 느닷없이 나타나는 새롭고 종잡을 수 없는 것이다. 혼돈은 창조인 동시에 파괴이며 새로운 것의 근원이자 죽은 것의 종착역이다. 세련되게 다듬어진 문화와 달리 자연에서는 죽음이 곧 탄생을 의미한다. 도교의 유명한 상징에 비유하면 혼돈과 질서는 음과 양이며 머리와 꼬리가 맞물린 두 마리 뱀이다. 질서는 흰색 수컷 뱀이고 혼돈은 검은색 암컷 뱀이다. 흰색 바탕 안에 검은 점이나 검은 바탕 안에 흰 점은 변화 가능성을 뜻한다. 전체적으로 안정된 상태가 되었다고 느끼는 순간 미지의 것이 느닷없이 닥칠 가능성이 커진다. 반대로 모든 것을 상실한 듯한 순간에 새로운 질서가 재앙과 혼돈 속에서 나타날 수가 있다.
도교는 안정과 변화의 경계에서 의미를 찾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 경계를 걷는다는 것은 삶의 길 위에 있다는 것이고 신성한 중도를 유지한다는 뜻이다. 삶의 길을 걷는 것이 행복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이다. 앞에서 언급한 저작권 대리인은 내가 씨비씨 라디오에서 한 이야기를 듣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며 일반 독자를 위해 쓴 책을 낼 생각이 없느냐고 물었다. 첫 책 의미의 지도는 무척 두껍고 난해한 책이라 좀 더 쉽게 다시 써보려고 시도한 적이 있다. 하지만 그 일을 하기에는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었고 당연히 결과물도 영 신통치 않았다. 지금 생각해보면 혼돈과 질서 사이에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했는데 그저 과거의 책과 그 책을 쓰던 때의 나를 모방하는 데 급급했던 것 같다. 나는 저작권 대리인에게 빅 아이디어라는 프로그램에서 한 강연 중 네 편을 유튜브에서 찾아서 본 뒤 다시 이야기해보자고 제안했다. 그녀가 그 영상을 보면 내가 일반 독자를 위해 어떤 책을 쓸 수 있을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몇 주 그녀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다. 강연 네 편을 모두 보고 그 내용을 동료와 논의해 보았다고 했다. 그녀는 전보다 관심이 훨씬 많아졌고 이 프로젝트를 꼭 성사시키고 싶다고 말했다. 긍정적인 반응이었지만 마냥 좋지만은 않았다. 나는 조심스럽고 특이한 성격이라 사람들이 내 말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오히려 주저하게 된다. 또 외부 단체로부터 강연해 달라는 요청을 받으면 머뭇거린다. 내가 가르치는 걸 학교 밖 사람들이 알면 대소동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녀는 우리가 즐겁게 살기 위해 필요한 것에 관한 간단한 안내서를 써달라고 부탁했다. 일단 즐겁게 산다라는 게 무엇을 뜻하는지는 논외로 하자. 나는 곧바로 쿼라에 올린 목록을 머릿속에 떠올렸다. 쿼라에 처음 댓글을 올린 뒤 이런저런 생각을 덧붙여 여러 차례 수정을 한 터였다. 사람들은 새로운 생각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쿼라 목록과 저작권 대리인 사-, 아이디어는 통하는 면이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쿼라 목록을 보내 의견을 물었다. 그녀의 반응은 긍정적이었다. 그 무렵 옛 제자이자 친구인 소설가 그레그 허위츠가 새로운 책을 구상하고 있었다. 훗날 베스트셀러가 된 스릴러 소설 고아 엑스였다.
허위츠도 내 법칙들이 좋다고 했다. 그가 쓴 소설의 여자 주인공 미아는 내 법칙들 중 사건의 전개 과정과 맞아떨어질 법한 법칙을 선택해 냉장고 문에 붙였다. 내 법칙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었다는 막연한 추측을 뒷받침하는 증거였다. 나는 저작권 대리인에게 법칙을 말하고 그에 대해 짤막하게 설명하는 식으로 책을 쓰겠다고 했고 그녀는 내 제안을 받아들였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책을 쓰기 시작하자 생각지 못한 문제가 생겼다. 각 법칙에 관해 내가 애초 생각한 것보다 말하고 싶은 게 훨씬 더 많았던 것이다. 결코 간단하고 짤막하게 끝낼 수가 없었다. 내가 첫 책을 쓸 때 자료조사를 위해 엄청난 시간을 쏟는 데에도 적지 않은 원인이 있었다. 당시 나는 역사학과 신학, 신경과학과 정신분석학, 아동심리학과 시학을 공부했고 심지어 성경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다시 읽었다. 밀턴의 실낙원과 괴테의 파우스트, 단테의 지옥편 또 다시 읽고 꼼꼼히 분석했다. 좋든 싫든 나는 이 모든 것을 통합해 냉전시대의 핵교착 상태라는 복잡한 문제를 풀어보려고 시도했다. 사람들이 세상이 파괴될지도 모르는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신념을 지키려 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신념 체제를 공유할 때 사람들은 상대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신념 체계가 단순히 믿음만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은 상대를 쉽게 예측할 수 있다. 그들은 상대의 기대와 요구에 부응하는 방향으로 행동한다. 상대에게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 알기에 사이좋게 협력할 수 있고 심지어 경쟁마저 평화롭게 할 수 있다. 공유된 신념 체계는 모든 사람을 단순한 잣대로 판단하게 만든다. 또한 서로를 잘 이해하는 사람들이 힘을 모아 세계를 길들이기에 세계도 단순해진다. 어쩌면 그들에게는 이런 체제를 지켜 단순함을 유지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을지도 모른다. 이런 체제가 위협받으면 중대한 근본이 흔들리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신념을 지키려고 싸우는 것이 아니다. 그들이 싸우는 진짜 이유는 믿음과 기대, 욕망 등이 서로 일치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기 기대와 사람들 행동이 일치하는 체제를 지키기 위해 싸운다. 그런 것들이 서로 일치해야 모두 생산적이고 예측할 수 있으며 평화롭게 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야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불확실성 때문에 생기는 고통스러운 감정의 혼돈도 줄어든다. 굳게 믿는 연인에게 배신당한 사람이 있다고 해보자. 둘 사이에 존재하던 신성한 사회적 계약이 깨진 것이다. 친밀한 관계일 때의 평화는 당사자들의 세심한 약속으로 만들어진다. 하지만 그 평화는 약해서 언제든 깨질 수 있다. 행동은 말보다 힘이 세다. 배신이라는 행위는 강력한 힘으로 평화를 파괴한다. 배신당한 사람은 자신과 배신자에 대한 혐오와 경멸, 죄책감과 불안감, 분노와 두려움 같은 끔찍한 감정에 사로잡힌다. 갈등은 피할 수 없고 때로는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기도 한다. 공유된 신념체계는 이런 강력한 감정을 통제하고 관리한다. 혼돈과 공포, 그리고 그로 인한 갈등과 다툼에서 우리를 구해줄 무엇인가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것은 당연하지 않은가.